진짜 크다.
내가 발견했. 오빠 옛날에 소금쟁이 가지고 논 적 있어?
아니?
난 있다. 난 옛날에 학교 운동장에서 길을 막 파가지고 비 올 때 웅덩이에 비 이렇게 가게 만들어. 그다음에 소금쟁이 이렇게 올려놔. 그럼 소금쟁이가 그 길을 따라서 이렇게 가잖아. 꾸며, 예쁘게 꾸며놨네. 응, 응.
오.
나비들이, 나비가 엄청 화려하네. 예쁘네. 맛있는 쑥라떼.
오, 저 진짜 음매, 음매, 양수.
응.
엄마, 양,
갑자기, 갑자기 다 오네?
응.
털이 있어서 따뜻하겠다.
얘도 왔다.
이거 높아져.
허.
빨리 가세요.
아, 사람이 말하죠.
손잡고.
일로 와봐. 유도 좀 해봐.
여기?
에! 에, 양!
냥냥냥.
야! 야! 어?
오, 깜짝이야. 감자, 감자.
왜 우시죠?
내가 요즘 많이 삐져서.
<laughs> 그렇습니까? 근데 갑자기 슬퍼졌나요? 할 줄 알아? 이거 할 줄 알아?
뭐? 아, 할 줄 알지.
이거 할 줄 알아?
아, 할 줄 알지.
아우, 비린내가 아주.
응.
저, 저 사만 원에 이 킬로그램.
이렇게 해서 오만 원 주세요, 언니. 여덟 마리. 여덟, 이게 몇 마리? 일곱 마리인데 일곱 마리. 한 마리. 아니, 두 마리 더 주시면 안 돼요. 여기 며느리도 싸줘야 돼. 아유, 소주 한 잔 먹으면 끝내주는데.
지금 시작이야.
나 새우는 좋아해.
응, 새우 맛있어. 새우 까기 달인. 빌려드릴게요.
어?
자, 빌려줄게.
빌려드릴게요.
어디 갈 때?
네.
여행 갈 때?
네.
저거 그냥
안녕. 안녕 해봐.
칠
아니, 이 차가 왜 기름값이 많이 들어?
트럭 연비가 좋은 건 아니니까 그 차가.